가족의 괴롭힘, 결국 그들 중 한 명도 희생자가 된다. 당신도 무방비일 수 있다. 가족의 괴롭힘 그 이면의 진실. 가족 구성원끼리의 괴롭힘은 단순한 가정 문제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친 심각한 위기입니다. 특정인을 대상으로 하는 괴롭힘은 시간과 함께 그 참여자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 글에서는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이 복잡한 관계를 분석하고 우리의 일상에서 그 심각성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괴롭힘의 시작. 가족 내에서. 가족이라는 최우선 의식체 내에서도 괴롭힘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이유에서인지 특정 가족 구성원이 희생양이 되고 나머지는 그 과정을 지켜보거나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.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며 가족 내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는 비극적으로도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. 지역사회의 괴롭힘 가해자의 얼굴들. 이런 괴롭힘은 종종 가족을 넘어 지역사회까지 확대됩니다. 할머니, 할아버지, 오토바이 배달부, 공사장, 인부, 택배기사 등 주변 인물들이 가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택배기사는 특정 가정에 배달하면서 괴롭힘을 당하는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발언을 하거나 누군가는 고의로 소음을 내며 방해를 하기도 합니다. 초등학생, 중학생이 그 과정에 참여하게 되면 상황은 더욱 심각해집니다. 그들은 자신이 하는 행동의 심각성을 이해하지 못한 채 괴롭히는 즐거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조직 스토킹 숨겨진 진실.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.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. 특정인을 괴롭히기 위해 주변에서 소리치거나 혹은 속삭이는 일은 매우 흔하게 발생합니다. 죽어라는 말과 같은 이 명령 역시 가해자들이 사회에서 조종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피해자 개인이 아닌 가족 구성원이나 지역 주민 모두에게 영향을 줍니다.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. 피해자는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심리적 고통을 겪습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